이 이야기는 1985년 경남 창원의 한 저수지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그 저수지는 해마다 물놀이 사고가 발생해서 마을 사람들은 이곳에서 물놀이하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중학생 정환이와 같은 동네 친구들은 여름 방학 때 매년마다 이 저수지에서 수영을 하며 놀았습니다. 정환이와 동식이 그리고 다른 친구들은 함께 즐겁게 물놀이를 했습니다.
야, 동식아. 여긴 물이 깊지 않으니까 걱정 마. 물놀이 하자고.
동식이는 조금 망설였습니다. 그래, 근데 여기 뭔가 좀 찜찜해. 이 저수지에서 사고가 자주 난다고 하잖아.
에이, 그냥 즐기자고. 여기 어릴 때부터 우리가 놀던 곳이잖아. 무슨 사고가 나겠어?
맞아. 여긴 우리가 항상 놀던 곳이잖아. 괜찮아.
정환이와 친구들은 즐겁게 물놀이를 하며 웃고 떠들면서 놀았습니다. 갑자기 동식이가 놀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으아, 살려줘. 나 발목 잡혔어.
정환이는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장난치지 마, 동식아.
하지만 동식이의 몸이 갑자기 물속으로 빨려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동식이는 공포에 질려 절박하게 말했습니다.
살려줘. 제발 나 좀 꺼내줘. 이건 나라고.
정환이는 그제서야 공포에 휩싸여 다급해졌습니다. 정환이는 급하게 동식이 쪽으로 수영해 동식을 구하려 했지만 동식은 점점 더 깊이 빨려 들어갔습니다. 정환이는 애타게 말했습니다.
동식아, 제발 버텨. 내가 구해줄게.
정환이는 동식이를 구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수영에 다가갔습니다. 그러나 차가운 물속에서 동식이의 손을 잡으려 했지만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동식을 끌어당기고 있었습니다. 한참 후 힘 빠진 동식은 마지막 비명을 지르고 물속에서 사라졌습니다. 정환이는 이성을 잃고 동식을 구하기 위해 잠수해서 동식을 찾았지만 정환이도 누군가가 자신의 다리를 잡아당기고 있는 느낌이 들었고 그도 잠시 물속으로 빨려 들어갔다가 겨우 잠수를 해서 빠져나왔습니다. 정환이는 가쁜 숨을 내쉬며 물 위로 올라왔습니다.
동식아, 안 돼. 안 된다고.
친구들은 정환이를 물 밖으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저수지 가장자리에 주저앉아 망연자실하게 울면서 동식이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 친구들도 충격에 빠져 동식이와 같이 울고 있었습니다.
동식아, 동식이가 물속에서 사라졌어. 어떡해.
정환이는 혼잣말처럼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내가 동식을 구하지 못했어.
정환이는 공포에 질린 채 저수지를 바라보면서 친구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동식이가 빠진 물속에서 본 건 물귀신들이었어.
정환이는 그 순간 무언가 알 수 없는 존재가 자신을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수지의 물결이 잠잠해지며 음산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정환이는 공포에 몸을 떨며 친구들을 바라보며 두려움에 찬 목소리로
우리 여기서 나가야 해. 당장 이곳을 떠나야 해.
정환이와 친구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서둘러 저수지를 떠났습니다. 정환이는 무사히 저수지에서 빠져나왔지만 동식이는 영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수지의 소문은 더욱 끔찍한 사실로 확인되었습니다. 물속에는 분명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 저수지는 여전히 새로운 희생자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정환이는 겨우 빠져나왔지만 그 후로도 매년 이곳에서 한두 명씩 물놀이를 하다가 죽었습니다.